안녕하세요. 글로벌TV 신랑학교입니다. 얼마 전에 아는 동생의 전화를 한 통 받고 상담 아닌 상담을 했습니다. 국제결혼중개업체 차리고 동업자, 즉 제휴업체를 잘못 만나서 독박 쓰고 이래저래 소송 당하고 마음고생 많이 하고 있는데 업체를 폐업하고 다른 회사 관리자로 일하러 간다고 합니다. 처음에 시작할 때도 잘 알아보고 잘 생각해보고 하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좀 이상해서 중간에 이상하니 이쯤에서 관두라고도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30여 개의 계약을 하고도 계약이 제대로 이행된 것이 3분의 1도 되지 않고 한국 신랑의 피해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아직 정신 못 차렸는지 책임감이 없는 것인지 새로 옮기려는 신생업체가 조건이 좋다고 갈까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한마디 해줬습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은 이야기인데 일 잘해주는 업체는 지불하는 그 비용이 적진 않지만 대부분 문제가 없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그걸 알지만 싼데 또는 나에게 수당을 많이 주는 업체로 가서 일을 한다. 잘 생각해보고 책임감이나 보람도 느낄 만한 곳에 가서 일을 처음부터 다시 배우라고 했습니다. 똑같이 말해서 만약 내가 베트남 국제결혼을 하고자 하는 신랑이 입장에서 이런 내용을 알고 있다면 운영 노하우도 없는 신생업체에 과연 너의 배우자를 맡기겠느냐고 물어봤습니다. 그러면서 아무것도 모르는 신생업체가 돈 많이 준다니까 혹하지 말고 이 일도 FM이 있으니 정상적인 업체에서 일을 배우는 게 어떻겠느냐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부산 모업체에 갔었는데 첫마디가 코로나 이전에 베트남 현지업자 잘못 만나서 신부들이 많이 도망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피해가 이만저만 아니었다고. 그런데 이 사장님 성향이 현지업체에 주는 비용에 너무 민감하셔서 싼 데만 찾아다니다 보니 늘 문제가 터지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국에서든 베트남에서든 신생업체와는 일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대부분 신생업체들은 영업력이 안 되다 보니 한국에서든 베트남에서든 저가 비용을 무기로 영업을 합니다. 그런 곳에서 계약을 하고 결혼을 하게 되면 정작 문제가 뭐냐면 사고가 발생하면 뒤수습이 안 됩니다. 우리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님들도 다른 업체에서 결혼하거나 개인적으로 결혼하고서 뒤수습이 안 되어 여러 건 결혼 서류를 발급해주거나 기타 서류를 해결해준 적이 있습니다. 일단 제가 아는 상식선에서 말씀드리자면 너무 듣기 좋은 말과 예쁜 여자 사진으로 한국 남성들을 우롱하는 업체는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대부분 업력이 있는 중견 업체들은 자체 기숙사나 스텝을 보유하고 일을 합니다. 저희만 해도 국제결혼업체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결혼 서류와 기숙사를 직접 하고 있지만 그래도 이를 위해서 남지 않는 기숙사라고 할지라도 고객 편의를 위해서 두 군데나 운영하고 있습니다. 신생업체 중에서 간판과 사무실만 가지고 영업하는 곳도 있고 베트남 에이전시들 중에서 저희보다 기본기가 없는 곳도 많습니다. 통역사도 없어 알바로 데려다 쓰는 곳도 수두룩하고 또 신생업체들 중에서 업력이 딸리는 분들이 유튜브 한답시고 듣기도 거북한 소리로 사기 아닌 사기를 치는 곳도 종종 보이는데 말을 못해서 안 하는 게 아니라 말해봐야 입만 아프고 알아주는 사람도 없고 그래서 안 하는 겁니다. 결혼의 특성상 인생에서 자주 발생하는 이벤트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실력이 없는 업체들도 잘 먹고 잘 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는 동생 또한 너가 이 업을 계속할 거면 제대로 된 업체에 들어가서 다시 배우거나 이도저도 아니면 그냥 관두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몇천만 원씩 소송비용 두드러 맞고도 아직 정신 못 차린 것 같습니다. 아울러 이런 말도 덧붙여 말했습니다. 경험도 실력도 없는 너에게 결혼하는 사람들이 무슨 죄냐고. 법에 대해서 아는 것도 아니고 베트남 현지 사정에 능통한 것도 아니고 국제결혼 위임사무 업무에 능통한 것도 아닌데 사실 신생업체라고 하는 곳들 입만 살아있고 막상 일이 생기면 뒷감당 해줄 경험과 능력이 없을 수밖에 없는 것이 신생업체의 한계입니다. 이것 잘 알고 하세요. 신부가 이상이 있을 때, 신부가 입국 후 도망갔을 때, 결혼 생활 중에 문제가 생겼을 때 아직까지 인연이 되어서 꾸준히 도움을 주고 받는 곳도 많은데 업력이 없는 신생업체에서 마루타가 되지 마시길 바랍니다. 늘 새롭다는 것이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새롭다는 것은 때론 그만큼 경험이 부족하다는 이야기가 되기도 하기 때문에 분명 경계해야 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